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자, 우리가 막혀있는 금전운을 어떻게 하면 뚫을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채널에서 어, 집안으로 어, 이 부유를 끌어다니는 방법들, 자, 풍요를 끌어다니는 방법들, 여러 가지 복을 끌어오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복을 끌어오기 위해서 집안에 이런 이런 물건들을 두면 참 좋습니다 라는 얘기도 있고, 또 집안에 나쁜 기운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이런 이런 물건들은 빨리 어, 버리는 게 좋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계시죠. 자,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복을 끌어다닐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어, 방법은 여러분들의 나쁜 습관을 먼저 바꾸는 것입니다. 아무리 복을 끌어다니는 자, 물건 중에 최고의 어떤 어, 방편이 있다고 해도 어, 사람의 기운만큼 큰 작용을 하는 것은 없습니다. 자, 사람의 기운이라는 것은 어, 직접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 금괴라는 자, 그런 어떤 것을 나의 집에 이렇게 안방에 딱 가져다 놨다라고 할 때, 자, 그것도 뭐 행운을 끌어다니는 역할을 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을 바꿔서 여러분의 행동이 바뀌고 여러분의 말투가 바뀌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것만큼 빠르게 복을 불러들이는 방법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이라 해도 가장 좋은 방법은 자, 여러분의 행동을 바꿈으로써 사람의 기운을 바꾸는 자, 이것이 가장 큰 좋은 복을 불러들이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막혀있는 금전운을 뚫기 위해서 자, 우리의 습관을 바꿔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네 가지 습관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습관만 바꿔도 여러분의 인생에 어, 금전운이라든지 여러 가지 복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러분 인생으로 밀려 들어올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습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식사하실 때 그릇이나 수저, 컵 이런 것을 제대로 딱 놓고 쓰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어, 한 번씩 좋은 그릇이나 수저들, 컵들 한 번씩 이렇게 어, 우리가 사놓아 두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잘 쓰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식사하실 때, 자, 그릇은 그릇대로, 접시는 접시대로, 자, 숟가락, 젓가락 딱딱 제대로 이렇게 어, 테이블, 테이블 위에 갖춰놓고 식사를 하시는, 자, 이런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왜냐하면, 자, 이 식이라는 것은 돈이라는 에너지와 가장 밀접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부엌이라는 곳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어, 재복을 끌어당기는, 자, 그런 곳 중에 하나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식사를 대강 서서 어, 이렇게 드신다든지, 아니면은 접시, 큰 접시를 하나 들고 오셔서 그 속에 그 위에다가 모든 음식을 다 올려놓고 뭐 대강 이렇게 먹는다든지, 뭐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뭘 생략해서 이렇게 드신다든지, 자, 이런 어떤 습관들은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릇부터 어, 국그릇, 밥그릇, 접시들, 뭐 수저, 자, 제대로 물컵 이렇게 제대로 딱 격을 갖춰서 식사하는, 자, 그런 습관을 다 길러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되면 돈이라는, 자, 그 에너지가 어, 굉장히 기분이 어, 좋아집니다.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돈이라는 에너지가 여러분의 인생 곁으로 빨리 들어오기가. 두 번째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돈을 귀하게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 돈을 함부로 이렇게 꾸게꾸게 구겨서 이렇게 넣는 분들, 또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딱 끼워 넣는 거, 어, 그 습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돈이라는 귀한 에너지를 여러분이 이렇게 가지고자 한다면, 자, 그 돈을 귀하게 대하는, 자, 그런 어떤 작은 습관부터 어, 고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갑 같은 것도 반지갑보다는 장지갑이 굉장히 돈의 기운을 좋게 하는, 자, 그런 환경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에서 돈을 귀하게 여길수록 어, 여러분들은 돈이라는 에너지가 더 좋아하고 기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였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 여러분들이 쉽게 화를 내거나 남 탓하거나 남을 함부로 욕을 하는, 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매사에 굉장히 어, 화를 자주 내고 남 탓을 자주 하고 굉장히 남 욕을 굉장히 아무렇지도 않게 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자, 기운이 굉장히 탁해지기가 쉬운 조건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자, 기운이 탁해지고 기운이 아주 이렇게 어, 저급으로 변하기 위해서는 자, 내가 쓰는 행동이나 내가 쓰는 감정적인 에너지들이 굉장히 탁해질 때 그 기운 또한 탁해지기 마련입니다. 자, 이렇게 나의 기운이 탁해, 탁하다라는 뜻은 자, 굉장히 먼지가 아주 오래 묵은 먼지들이 나의 에너지 기운 속에 꽉 막혀 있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기운이 탁 막혀 있기 때문에 자, 돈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큰 에너지고 굉장히 밝은 에너지입니다. 자, 이런 에너지가 나에게 들어오려고 준비를 해도 자, 이렇게 탁한 먼지처럼 꽉 낀 그 벽을 뚫고 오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돈이라는 에너지가 예를 들면 사람이다 라고 볼 때 맨날 그 집에는 화를 내고 남욕을 하고 어, 남 탓을 하고 자, 그런 집이 있다면 자, 우리 같은 경우에도 그 집에 초대받아 초대를 해준다고 해도 달갑지가 않게 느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화를 내거나 항상 남 탓을 하거나 항상 남 욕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어, 기운이 굉장히 탁하기 때문에 돈의 에너지가 쉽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자, 작은 돈에 여러분들이 감사하다, 고맙다라는 말을 자주 하셔야 됩니다. 자, 큰 돈이 있기까지는 항상 먼지 같은 작은 돈이 하나하나 모여서 그것이 점점 더 커지는 자, 그런 어떤 원리가 있습니다. 자, 많은분들이 예를 들면 어, 남편이 이렇게 어, 월급을 이렇게 어, 월급날이 돼서 월급이 들어온다라고 할 때 많은 주부님들이 어, 굉장히 이렇게 불만을 많이 표현하십니다. 겨우 이거밖에 안 돼? 이거 가지고 어떻게 살라고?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타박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타박을 계속 할수록 남편도 굉장히 기분이 다운되지만 돈이라는 에너지도 굉장히 기분이 다운되고 힘이 없어져 버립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작은 돈에서도 어, 감사할 줄을 모르고 작은 돈에 대해서 경시를 하게 되면 돈이라는 에너지가 그 기운이 탁 막혀 버립니다. 자, 돈을 항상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참 빠를 겁니다. 자, 누군가 자꾸 나를 무시하고 나를 이렇게 가볍게 취급하면 그 집에 우리는 가고 싶지가 않고 그 사람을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런 원리와 똑같다 생각하시면은 자, 작은 돈이지만 여러분들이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노력을 해서 이렇게 소중한 돈을 오늘도 주셨네요. 자, 이렇게 감사함을 자꾸만 표현하고 고마움을 자꾸만 입으로 밖으로 이렇게 얘기를 할 때마다 돈의 에너지는 기운이 막 살아납니다. 자, 아이들을 우리가 자꾸만 칭찬을 해주면 아이들이 기운이 으쓱으쓱 하는 것처럼 자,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고 지금은 좀 보잘것없는 그런 금액이지만 우리가 감사함을 표현하고 고마움을 표현하고 소중함을 자꾸만 표현할수록 자, 돈에도 이 기운이 으쓱으쓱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돈이라는 에너지가 자꾸만 친구들을 불러들이는 거죠. 자, 어, 돈이 이제 얘기를 하죠. 친구들에게. 얘들아, 이리로 와. 이리로 오면 너희들이 대접받을 수 있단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것처럼 어, 여러분들도 돈은 아주 작은 돈이라도 아주 감사하고 소중하게, 그리고 고맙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자주 표현하시면은 돈이라는 에너지도 자꾸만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럭무럭 자라서 이제 어느새 엄청난 돈이 여러분 곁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은 막혀있는 금전운을 뚫어내는 최고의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방법은 자, 다 여러분의 행동, 작은 습관들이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사람의 기운을 썼을 때 가장 빠르게 우리는 우리의 기운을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